어, 이미 나왔죠? 융합사고력 과학 이십사 제입니다. 스물네 개의 어, 주제를 가지고 어, 최근 이슈가 되는 과학기사 융합사고력 문제로 구성된 거, 올해 주제 네 개가 추가돼서 스물네 개 주제로 구성되었습니다. 서술형 문제, 논술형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사 제 설명을 좀 드리면, 그죠? 어, 자, 영재교육 출제 예상 주제로 스물네 가지. 그리고, 자, 이런 주제가 최근 이슈가 되는 주제를 가지고, 어, 영재원에서 문제가 꼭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반영하면, 자, 이 이십사 제를 이십사 가지, 아, 스물네 가지, 스물네 가지 주제를 하나씩, 어, 어, 과학 이야기처럼 한번 보고 가면, 어, 배경 지식도 늘어나고, 그래서 영재원 답안 쓸 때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해 추가된 것 좀 더 보여드리면, 예, 이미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자, 이십일 번은, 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어, 뭐, 무거운 주제이긴 하지만, 그죠? 어, 식량 위기를 일으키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어, 그리고, 그리고 올해 기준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죠. 대출금리도 오르고 예금금리도 오르고, 그죠? 어, 그 금리에, 어, 자, 그 금리가 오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미주, 미국 기준금리가 와 같거나 낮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죠? 아이들이 이젠 이것 좀 알아야겠죠. 요즘 경제 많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어, 주식도 많이 가르치고 있어서. 네. 자, 이십사 제 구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스물세 번째는, 어, 자, 다누리호 올해 발사됐죠. 어, 다누리호는 저 달까지 가는데 사 개월 정도 걸린대요. 왜 이렇게 갔는지. 그죠? 어, 그리고 우리, 어, 누리호도 있는데 왜, 어, 미국 거, 미국 발사체를 썼는지, 어, 그리고 궤도들이 다양한 들이 있는데, 어, 이런 궤도들의 차이점을 보는, 어, 내용을 다뤘고요. 그리고 스물네 번째는 탄소 중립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그죠? 탄소 중립, 뭐 이산화탄소, 예전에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어, 그냥 우리가 해야 될 거, 뭐, 그 정도만 했는데, 맨날 답이 똑같아요. 뭐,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뭐 <laughs> 가까운 거리는 어, 자전거 타고 다닌다, 물을 아껴 쓴다, 뭐 에너지를 절약한다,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좀 더 탄소 중립이 되면서 좀 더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그리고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량을 줄이는 방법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서 그 부분을 좀 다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십사 제 주제를 다뤄서, 어, 자, 유튜브에 강의를 진행했죠. 그죠? 어, 그래서, 자, 이미 진행했으니까 시험 전에, 어, 시간 짬짬이 내서 한번 들으면 좋을 듯 합니다.